오늘 밖에 나가려다가 비도 오고 해서 집에서 오붓하게 이래 저녁 먹습니다. 실 가는데, 바늘 가는데 실이 빠질 수 없듯이 또 한 잔 해야죠. <laughs> 먼저 술을 한 잔 붓겠습니다. 돌복숭주입니다. 돌복숭주. 올해 또 따로 가서 담을 겁니다. 그래야 또 많이 먹지. 상추에다가 뭐고 이거가 고기 올리고, 파 좀 올리고, 육젓 두 마리 올리고, 마늘, 땡초 같이 한잔 하시죠. 제가 PD가 없습니다. 아직 안 유명해서 그래서 이게. <laughs> 자, 상추. 제가 시장 가서 사왔습니다. 새우 세 마리. 잘 꼽혔습니다. 제피파리. 그 다음에 뭐, 버섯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또 안 나네. 표고버섯. 아, 내가 이거 요새 명사가 생각이 안 나서. <laughs> 마늘, 아, 고추, 마늘 준비해놓고, 캬, 구독자님, 시청자님, 어연도 5월이 오늘 어린이날입니다. 어린이날. <laughs> 시작해 놓으면은 한 달도 금방 가고 하루도 금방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아침에도 일찍 일어났는데 새벽같이 일어나서 아무 하는 거 없이 또 벌써 저녁 먹습니다.
맛납니다. 이 제피 향이, 예, 서울 쪽에는, 서울 분인가 위쪽에는 이 제피 벌을 안 먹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 제피의 특이한 향을 못 느끼시는데, 매일 먹는 우리들은 이거 보면 향이 아주 고기랑 딱 어울립니다. 다 먹어갑니다. 이쁘게 상추를 두 장 싸고, 제피, 새우, 마늘, 땡초, 고기 한 점, 그리고 제피 한 번 더. <laughs> 넣었는데 한 번 더 넣었습니다.
이거 많이 안 튀고 좋네.
이 고기 굽는 냄비가 집사람이 뭐 기름이 많이 안 튀고 좋답니다. 진짜로 실제로 잘 안 튀는 것 같네. 늘 시청해 주시고 또 지도해 주셔가지고 고맙습니다. 청낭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참, 제가 오늘 잊었는데요. 제가 오늘 구독자가 7777명 아까 지났어요. 아, 그 6명이었는데 한 분이, 한 명이 없어가지고 계속 기다렸거든요. 전화를 들고. 그래가지고 세 번, 세 번, 세 번 복화가 됐어요. 일단, 저도 좋은 일 있었으면 좋겠고, 저만 또 좋으면 안 되잖아요. 다 좋아야지. 그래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도 댁내라든지 개인적으로 다 좋은 일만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세 번 복화 7777명. 지금은 한 8,000명 돼갈 겁니다. <laughs> 거짓말 좀 못해가. <laughs> 고맙습니다. 예, 뭐, 얼떨결에, 지난해 여름 하기 휴가 때 얼떨결에 텐트에 누워서 이렇게 유튜브가 시작이 되었는데, 오늘 제가 7777명을 통과하면서, 또 감회라 그럽니까? 기분이 좀 새로웠습니다.
작년 7월인가 뭐 8월에 그 텐트 안에 누워 혼자 누워서 이래 하다가 이게 유튜브가 시작이 되었습니다. 그 성경책에 이런 말이 있다 하지요. 저는 뭐 교회에 다니는 사람은 아니지만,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, 뭐 그런 말을 제가 들었거든요. 저도 이거 유튜브 생활하면서 궁금한 것도 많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물어볼 것도 참 많은데 사실 실제적으로 뭐 별로 물어볼 선생님도 없고 저는 선생님이 한 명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제가 봐도 편집이라든가 이 동영상 부분에 제가 좀 약한 것 같아요. 편집에. 물론 뭐 이 구찌 말로서 때우면 되지만 그래도 또 이렇게 또 효과 그런 것도 좀 넣고 배경화면도 좀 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아요. 서론이 길어지는데 오늘 7777명을 통과하면서 감회가 진짜 새로웠습니다. 아, 이거 정말 하면 되는구나. 그래. 하면 되는구나. 우리 경상도 말로 이런 게 있습니다. 저지레 하다. 내가 이렇게 찾아보니까 저지레 하다가 조금 나쁜 뜻으로 표현이 되어 있더라고요. 이렇게 뭐 나쁜 쪽으로 자꾸 뭐 어떤 일이나 이런 행동을 한다는 그런 뜻이더라고, 해석이. 근데 어쨌든 한번 저지르고 보십시오. 아마 나도 유튜브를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. 제 회사, 제 직장 그 동생 아들도 유튜브를 하고 싶다고 저번에 뭐 저에게 한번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동생아, 나는 아직 남을 가르쳐주고 뭐 어떻게 할 그건 없다. 겨우 나는 어두운 밤에 조그마한 후라시 하나 들고 내가 겨우 오솔길만 내 갈 길만 찾아갈 뿐이지 내가 아직 누구를 가르쳐주고 이렇게 할 그런 형편은 안 된다. 제가 이렇게 말했거든요. 어쨌든 하고 싶어 하시는 분 한번 해보십시오. 포기만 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아직 1년도 안 되고 지금 오늘 5월 달이니까 6, 7, 8, 뭐 한 3개월 더 해야 어쨌든 1년이 되는데 내가 3개월 안에 지금 10,000명 채울 것 같습니다. 뭐 시금방 뜨는 것도 아니고 뭐 어떤 그렇지만 호언장담하는 것도 아니지만 열심히 하니까 구독자님들이 이 그 뭐랍니까 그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구독도 많이 눌러주신 것 같더라고요. 저는 아침 매일 3시 반 되면 일어납니다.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가 불 켜서 편집 활동하고 6시에 거의 이제 그 방에서 나와가지고 뭐 씻고 식사하고 아침에 출근합니다. 그래서 회사 가서도 또 쉬는 휴식 시간에 예를 들면 편집할 것이 있으면 편집하고 이렇게 시간이 너무 잘 가고 좋습니다. 잡생각 안 나고 또 그리고 쉬는 날 되면 또 구독자님 만나려고 또 이렇게 산에도 가고 들에도 가고 어디 뭐 공원에도 가고 가을 되면 또 그때 보시죠. 피곤하고 바쁘고 힘들지만 근데 송이버섯 필요 안 합니다. 송이버섯 따와도요 제 아들도 안 먹어요. 하나도 정말로요. 그래서 그렇지만은 내가 구독자님 만날 건수가 있어야 된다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일부러 산에도 가고 한다고. 어쨌든 청낭 믿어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어디? <laughs> 맑을 청, 물결랑, 청낭 7777 구독자 수 자축 오늘 필요합니다. <laughs> 하여튼 많이 도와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알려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열심히 하니까 집사람은 조금 도와줍니다. 근데 아직 내 아들들은 잘 안 도와줍니다. <laughs> 뭐 도와준다 해봐야 뭐 있겠습니까? 뭐 마음 편하게 해주고 뭐 열심히 활동할 수 있는 그 제반사항을 뭐 지원해주는 그 정도겠지요. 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해서 정말 승승장구하는 청낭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올 한 해만 하고 내년 한 해만 할까 합니다. 제가 계속하고 그 다음에 정년퇴직해서도 계속 할 겁니다. <laughs> 저는 그런 마음으로 천천히 천천히 가도 꾸준히 가는 자가 승리한다. 거북이와 토끼 아시지요? 야, 저는 뭐 드론 사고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아직 이 휴대폰 하나로 지금까지 7777명을 이끌어 오고 있습니다. 저는 다른 뭐 어떤 그런 것도 없습니다. IT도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좀 어둡고요. 그래서 편집, 뭐 미디어 학원 이런 거 있더라고. 좀 뭐 가볼까 이렇게 하는데 제가 업무가 원체 불규칙하다 보니까 또 그것도 잘 안 돼요. 어쨌든 제가 나름대로 독학해서 우리 구독자 시청자님에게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조금 어색하더라도 프로페셔널 한 것보다는 조금 단점 보이는 거 이런 것도 좋지 않습니까? <laughs> 저도 지금 제가 초창기에 올렸던 동영상 이래 보면 제가 봐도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우리 프로님들이 보시면은 참 우습겠지만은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 후배님들도 저를 본보기로 시작하십시오. 저지레 하십시오. 저지르고 나면은 됩니다. 포기하지 않으면. 화이팅! 미디어라 그럽니까? 영상 분야에 일찍 뛰어들었더라면은 제가 참 낚시에 한때 미쳤습니다. 미쳤었습니다. 일 다음에는 무조건 가정도 버리고, 가정을 버린 건 아니지만 열심히 일하고 정말 그 취미로 낚시를 많이 다녔는데, 섬에 그런 거 참 지금 생각하면 그런 거 다 영상 담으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의 그 얼마나 <clears throat> 그 볼거리가 되겠습니까? 아, 참 많이 아쉽고, 뭐 울릉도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 해외도 마찬가지고, 참 이제 제가 뒤늦게 이렇게 해보고 나니까 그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. 어쨌든 나도 유튜브를 한번 해보겠다 이러신 분들은 자료를 많이 준비하시고 영상도 다 버리지 마시고 모아두시면은 훗날에 다 도움이 되시리라 생각합니다. 참고로 제가 전유진 양의 그 사랑은 생명의 꽃이라는 노래를 제가 어느 날 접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경상도 말로 접사쿠라라 그럽니다. 이 사쿠라가 일본 말이죠. 그 원래 그 말은 겹벚꽃입니다. 그 피고 제가 산에 나물 하러 가고 일할 때 진달래가 지고 나면은 윤달래가 핍니다. 윤달래를 표준말로 뭐라 하노? 철쭉이라 그러죠. <laughs> 명사가 퍼뜩퍼뜩 생각이 안 납니다. 그런 영상들하고 제가 거의 좋은 영상들은 거의 다 올렸습니다. 네, 어제 다 다운됐습니다. 이것도 인생 살면서 경험이고 유튜브 하면서 경험인데, 제가 특정 그 사랑은 생명의 꽃 그거 가면은 여러 사람이 올린 꽃이 있습니다. 그 중에 내가 마음에 드는 그 음원을 선택해서 내 영상을 계속 그 음원을 이용했는데 그 음원 주인이 그걸 다운 내려버렸습니다. 그래서 내 영상 모든 게 다 죽어버렸습니다. 아, 정말 열받았습니다. 그래서 가만 곰곰이 어젯밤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전유진 양은 죄가 없어. 근데 그 올린 사람이 내려버리는 바람에 어디 가서 영상 잡으면은 제일 좋은 영상은 우선적으로 제가 전유진 그 사랑의 생명꽃 그걸 올렸습니다. 거의가 다 그 조회수가 몇천, 몇천이었고 구독자도 그랬는데, 아, 어제 이메일 엄청 받았습니다. 유튜브에.
그리고 제가 이 휴대폰으로 이래 하기 때문에 저장 용량에 한계가 있어갖고 영상을 올리고는 다 지워버렸거든요. 그래서 이제 복원할 수도 없어. 그 사람이 음악을, 그 사람 음악, 뭐 전유진의 사랑의 꽃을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영상만 살아있으면은 그 영상에다가 다른 사람 음원을 갖다가 넣으면 되는데 영상 자체를 전부 삭제해버렸기 때문에 복구도 없어요. 참 그런 점도 참 아쉽습니다. 뭐 엄청난 뭐 저작권을 가지고 뭐 그렇게 그 사람도 처음에 올린 건 아니었을 텐데 남 잘 되니까 뭐 배가 아파서 내렸는지는 모르겠지만은, 어떤 이런 부분도 있다 하는 것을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내가 좋으면 남도 좋다는 거죠, 영상이. 그러면 보면은 뭐, 구독 안 눌릴 것도 하나 눌려주고 이렇게 하는데 참 아쉽습니다. 예, 지금 보자. 6시 한 20분 지나고 있습니다, 시계가. 지금 밖에는 비 오고 있고요. 내일까지 비 온다 하더라고. 제주도는 뭐 비가 많이 와서 뭐 어떻고 바람도 많이 불어서 어떻고 피해가 뭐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비 이야기를 하는 거는 비와 이 연관된 음악들이 참 많잖아요. 뭐 그대 봄비를 좋아하나요? 뭐 우중의 여인, 뭐 등등 많잖아요. <laughs> 우중의 여인 어찌 하더라? 장대같이 쏟아지는 밤비를 헤치고 우산도 없이 걸어가는 나의 젊은 여인아. <laughs>